방패를 들고 있으면 다 이렇게 되는구나. <laughs>
정서불안.
정서불안. 까딱까딱까딱까딱까딱. 심지어 뭔가 찰져. 따까따까따까따.
고.
지금이다. 노트님한테 간다. 아니다. 아, 맞나? 아니네.
어, 아니다. 와.
어이씨, 왜 나한테 와요?
언더, 언더, 어, 나이스. 지금이니!
끝났구만.
나이스.
와우.
다 같이 온 게 오래간만이구만.
아, 아, 나 잠깐만 뭐가 이상한 게 켜졌어.
<laughs>
오, 나이스.
나이스.
오,
내가 이 페이지 올 때를 대비해서 영약을 아꼈다.
<laughs>
와.
그러고 보니 나도 영약 써야 되네.
어, 뭐야, 저거, 저거 뭐야?
꽝이다. 꽝, 꽝, 꽝. 어. 가까이 가면 안 돼요. 어. 멀리서 쏠 수 있는 거 쏴요.
아이고, 오자마자 뜨냐? 아니구나.
아니요, 괜찮아, 괜찮아.
어.
이거, 이거 괜찮은 거예요.
얘 죽었다, 얘. 항상 근데 한 번, 한 번 저 때리면 피가 확 차긴 하겠지만, 출혈 한 번이면 된다.
어어어.
떴어? 오, 아이고.
좀만, 좀만, 좀만 더.
좀만 더, 좀만 더.
좀만 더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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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
주름 쳐다. 한 번 더, 한 번 더.
잡았다!
<laughs> 이게 바로 짤짤이의 힘이다.
<laughs> 말레니아?
아,
마, 마법의 피를
말레니아 허접하네.
드디어 할 때 살아있을 수 있다니.
찬다.
쉽다, 쉬워. 아이.
아.
결국 잡은 건 레드비아였다. <laughs>
와.